평범한 정도인 것 같은데? 아무튼 Q, Q, 큐비라 해야 돼? 큐브이라 해야 돼요? 큐브이라고 해야겠지 이거? 아무튼 가장 어려운 난이도. 처음부터 완전 복잡해졌죠? 이 튜토리얼은 스킵이 안 돼. 짜증나. 아주 편하지 처음에는. 요 정도 먹고. 똑같아 처음은. 여기도 이거 해야 돼. 스킵이 안 돼. 무조건 해야 돼 이거. 스킵이 안 돼. 튜토리얼은 좀 스킵 좀 해놓게 좀 하면 좋았을 텐데 스킵이 안 돼 튜토리얼은. 처음에는 살짝 꼬아놨어. 그래도 달라진 거는 없다. 참고로 오늘 방송하기 전에 이 첫 번째 있잖아요. 일 챕터, 일 챕터는 노멀 모드까지 다 해놨어요. 이 챕터부터는 안 하긴, 안 하긴 했는데 <laughs> 안 하긴 했는데 이 챕터부터는 노멀 모드는 따로 유튜브에 안 올리려고. 올릴 이유가 없어. 이미 하드 모드 올려가지고 너무 너무 쉬워졌어. 아, 너무 쉬운 건 아니거든요. 난이도가 딱히 달라진 건 안 보이는데 그래도 뭔가 체감상으로 되게 쉬워진 느낌이야. 와, 이렇게 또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다시 문을 만드는 거죠. 문을 만들어서 여기까지 먹고 나서 포탈을 만드는 거죠. 엄청 꼬아놨네. 아래에서 다시 비트 써가지고 뭔가 아직까지는 살짝 꼬아놨다. 굳이 불편하게 살짝 돌아가게 해놨어. <laughs> 불편하게 살짝 돌아가게 해놨어. 돌아가게.
펭귄 아직까지 있고. 뭐냐, 맵이 달라졌는데 많이? 잠깐만, 맵이 좀 많이 달라졌는데? 여기? 잠깐만. 맵, 맵이 좀 많이 달라졌는데 여기는? 안 뿌려줘, 왜? 맵이 좀 많이 달라졌어 여기. 아, 원래 이러지 않았는데? 잠깐만. <laughs> 잠깐만, 여기 맵이 좀 많이 달라졌다 여기. 맵이 좀 많이 달라졌다 여기. 맵이 많이 달라졌는데 여기는? 급변했어 난이도가. 여기다가 쫙 뿌려갖고 밀면 되죠. 역시나 얘는 또 사라지고. 맵이 좀 많이 다른데? <laughs> 아, 뭐야, 맵이 많이 달라. 맵이 생각보다 많이 달라. 이렇게 딱 하고 쫙 전개요. 쉽죠? 내가 알던 큐브이가 아니야. <laughs> 헐! 오케이. 너무 좋네요. 얘를 밀어야겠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로 나가고. 뭐 여기로 와? 어디냐 여기?
아, 뭐야. 간단하네, 여기. 똑같네, 여기. 오케이, 뭔가 많이 달라. 좀 많이 달라, 맵이. 좀 심상치 않네. <clears throat> 하드 모드랑 비교해서 갑자기 확 달라졌어, 맵이. 고지. 그래도 챕터 일이라 가지고 금방금방 깬다. 여기서 뿌려갖고 이렇게 가라. 이쪽 뭐 있지? 아무것도 없네요. 돌아오는 길밖에 없네, 저기. 뭐야, 여기로 오네? 아니야! 아니야, 이게 아니야! 여기서 뿌리는 거지. 자, 이건 또 뭐냐? 아, 왜 엄청 복잡해, 여기! 일단 큐브를 여기까지 밀고, 여기까지 밀어야지 일단 잉크를 먹을 수 있으니까. 그 다음 포탈 열어줄까? 저긴 또 뭐지? 아, 뭐 이렇게 많아. <laughs> 이 발판은 저쪽 있고, 요쪽, 요쪽 통로 있고, 요 발판, 카메라 기능이 뭐였더라? 카메라 기능 뭐였더라? 까먹었어. 아, 요거였다. 카메라 기능. L 누르고, 스틱, 스틱 이렇게 하면은 볼 수 있죠. 여기는 똑같네? 그러면 일단은 요렇게 해야지. 일단 요거밖에 없지, 길이. 이렇게 해놓고 간단하네요. 한 칸 다시 풀려갖고. 여기 어떻게 돼 있었더라? 잠깐만. 아, 잉크 있구나. 그냥 가도 된다. 다행히도 잉크가 있었다. 그래서 따라라라라 가면 아직은 무난무난하네. 난이도. 아직 무난무난해. 내리막길. 여기 뭐 똑같고. 아, 뭔가 요정이 막 숨겨있을 것 같아. <laughs> 앞 스테이지 부조리에 많이 당해가지고 <laughs> 막 있을 것 같아. 대놓고 하나 있네 일단. 어... 간단하죠? 하나는 이렇게 놓고 하나도 이렇게. 잉크는 용량이 많아 여러 번 써도 돼. 잠깐만. 아, 다시 돌아갈 수 있구나. 아하. 다시 돌아가가지고 할 수 있네. 이렇게 하면은 그 걱정 안 해도 되잖아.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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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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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갑자기 헷갈렸어. 리셋을 안 해도 되긴 했는데 갑자기 복잡해졌어, 갑자기. 이렇게 내보내고 나가서 다시 돈 다음에 여기 치면 되죠.
그리고 밀어갖고 집어넣기. 아, 요거 했네. 완전히 쉽네. 완전히 쉬운 난이도였네요. 오케이. 오늘은, 오늘은 이 스테이지 정도까지만 될 것 같은데? 요 정도 난이도로 쭉 구성이 돼, 있, 돼 있으면 이 스테이지 정도만 가도 내 머리가 깨질 거야. <laughs> 이 스테이지만 가도 내 머리가 깨질 거야. 한 번이라도 잘못 밀면 망하는데. 아, 전에는 한 번 잘못 밀어도 망하지 않았는데 이번엔 진짜 망할 것 같아. 펭귄님들이 나와야 된다고요? 펭, 펭귄 안 돼요. 펭귄 나오면 안 돼. 펭귄 나오면 안 돼. 뭐지? 요거 여기로 이어져 있고 이렇게 하고 뭐지? 이러면 일단 여기로는 안 가질 거 아니야. 요 포탈은 왜 있는 거지? 막 뒤에 유조, 뒤에 요정 있는 거 아니야? 없네. <laughs> 잠깐 여기로 가보자. 돌아가고 싶어! 됐다. 이렇게 열었으니까 하나 집어넣고 간단하네요. 뭐야, 여기에 상자가 두 개 가야 돼? 저쪽은 뭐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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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자가 굳이 두 개 갈, 두 개가 갈 필요가 없을 거야. 아, 두 개 갈 필요 없네. 요거 그냥 여기로 밀어넣고 얘는 그냥 여기 타, 타 나가면 되지. 얘 포탈 열려있으니까. 저쪽이 뭐였더라? 잠깐만, 보고 알겠어. 여기가 뭐였더라? 아하, 요런 구조구나.
어... 어, 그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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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또 받고, 약 뿌리고, 지우고 와야 돼! 지우고 와야 돼, 지우고 와야 돼, 이거. 얘를 지우고 와야 돼. 얘를 지우고, 그 다음에 이제 문. 문으로 만들어서 들어가면 되죠. 유령이 있고, 그러면, 발판도 있고, 골대도 있다. 너무 간단하다. 너무 간단하다. 확실히 일 스테이지가 쉬워. 근데 이 게임이 소리가 되게 크다. 스피커를 최소 소리 해놨는데 되게 커. 소리가 되게 크다, 이 게임이. 잠깐만. 여기 원래 퍼즐 규모가 이러지 않았는데? <laughs> 여기 원래 규모가 이러지 않았는데, 여기. 이상하다, 이거. 이렇게 여기서 먹어주고. 노란색에 가보자. 아니, 노란색은 문제가 아니고. 노란색은 문제가 아니고, 얘 퍼즐 상태가 굉장히 어려워졌는데, 여기? 팽이, 팽이 불쌍해요. 아, 잠깐만, 겉보다 왜 이렇게 복잡해졌어, 이거? <laughs> 왜 이렇게 복잡해졌어, 여기? 왜 이렇게 수준이 자꾸 풀리냐, 이거? 되게 복잡해졌어, 퍼즐이. 원래, 원래 이 크기 아니었거든요. 내가 노멀 했을 때 이 크기 아니었는데. <laughs> 원래 이 크기 아니었는데, 왜, 규모가 갑자기 엄청 커졌어, 이거. 왜 이래. 음, 일단 될 때려볼까? 일단은, 될 대로 막 나오자. 여기를 이어놓고, 누가 블록을 쪘다고 놨냐? <laughs> 누가, 누가 블록을 쪘다고 놨냐? 개판이야. 여기까지는 맞는 것 같아. 여긴 일단, 뭐야, 몇 개 있는 거야, 여기. 아, 문이 이렇게 많아요. 음, 뚜뚜 가야 되는데, 여기. 이 보라색 쪽으로 들어가야 되는 것 같은데, 일단 이렇게 가자. 안 돼! <laughs> 왜 이렇게 빨리 사라져? 아, 이거 잉크 한번 더 써야 되잖아, 이거. 아이, 잉, 잉, 잉크 손실 난다. 어? 아, 돌아올 수 있지? 깜짝이야. 얘가 요 위쪽이랑 이어져 있고. 음, 이쪽 뭐야? 뭐, 뭐, 어디로 보내야 돼? <laughs> 어디로 보내야 되냐, 요거는? 잠깐만. 아니, 처음부터 퍼즐 규모가 왜 이래? 처음부터 퍼즐 왜 이래, 여기? 너무 어려운데, 난이도가? 아, 여기 큐브가 하나 있긴 있구나. 요 큐브는 여기 통로를 막는 용도고, 아, 간단해. 잉크를 가져오자, 일단. 잉크를 가져와서, 아, 떨어지기 전에 딱 쓰고 가는 거야. 가서, 한번 딱 쓰고, 막고, 아, 이어놨어야 되는구나. 오케이. 길을 이어놨어야 됐다. 이어놓으면 되죠. 이어놓으면 어렵지 않아. 얘랑 얘랑 열어놓고 가야 돼, 열어놓고.
열어놓고 가야지. 이렇게 갈 수 있죠. 그리고 요거를 다시 써갖고 이쪽에서 딱 뿌려갖고 딱 능지가 상승했죠. 아주 좋아요. 잠깐만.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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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아, 이거 또, 또 잉크 뿌려야 되네, 여기. 아, 엄청 꼬아놨어. 잉크 막 뿌려야 돼. 쭉 가고, 쭉쭉쭉쭉. 쭉쭉쭉. 오케이. 밀어버려! <laughs> 팽. 밀어! <laughs> 이제 세 번째 떨어졌어. 너무 불쌍해. <laughs> 이제 세 번째 떨어졌어. 세 번째, 세 번째. 너무 불쌍한 거 아니야? 저거 너무 불쌍한 거 같아. <laughs> 여기가 겁나게 복잡했었거든요. 지금도 복잡하네요. 너무 좋네요. 여기에 쓸데없는 문이 사라졌어. 요걸로 이어져 있네? 아닌가? 잠깐만. 요게, 아, 여기 맞네. 여기로 이어져 있으니까. 원래는 여기로 잉크를 써가지고 갔었는데 굳이 그럴 필요가 없어졌네. 뭐 더 쉬워진 거야, 그러면? <laughs> 더 쉬워진 거야, 이거? 아, 위에 더 있어! 저수지가 확장했어. 원래 여기로 끝이었는데. 저수지가 확장했어. 노란 발판이 어디 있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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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색깔이 요건가? 아, 요거구나. 그건 별로 안 중요하네, 근데. 나중에 갈 때가 중요한 거였구나.
여긴 일단 포탈이 없고, 이 추가된 구역에는 포탈은 이렇게 딱 두 개 있네. 이어놓긴 해야 하나봐. 굳이 이럴 필요가 있나 근데? 얘는 뭐고 여기 상자에 가려져 있는 건 뭐지? 일단은 가보자. 어디로 이, 이어지는지. 좋지 않네요. 위치가 좀 좋지 않아요. 요 색깔이 진짜 저기 있네. 요쪽에 있는 게 저기가 이어져 있고, 음, 음, 뭐가 맞는 거지? 엄청 헷갈리는데. 얘를 밟고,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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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시 시작하죠. 여기로 올 필요가 없었어, 맨 처음. 여기로 와서 바로 여기로 가면 돼. 여기로 가서 링크로 쭉 이어주고 발판. 어, 어디 걸린 거지? 저기 열린 거지? 저기 열렸으면은 이쪽에서 얘를 딱 쳐가지고 여기를 열 수 있어. 여기를 열면 뭐가 있지? <laughs> 이쪽으로 돌아가지고 이렇게 딱 쳐가지고, 어? 여기도 아, 복잡해 맵이. <laughs> 어, 복잡해 맵이. 너무 복잡해졌잖아 맵이.
빨간색 발판 어디 있지? 아, 여기 있구나. 그러면은 뭐야, 사실상 깬 건데? 되게 제작자가 꼬아놓으려고 만든 거긴 한데 뭔가 허점이 있는 것 같아. 잉크를 너무 많이 준, 잉크를 너무 많이 준 것 같아. 잉크를 너무 많이 준 것 같아. 잉크를 너무 많이 준 것 같아. 아이, 너무 쉽네, 이거. 잉크를 너무 많이 줬어, 여기는. <laughs> 오케이. 초원은 완전히 끝이 났네요. 완전히 끝.